오늘은 편의점에서 뭐 파일에 피카츄 피규어 이런 걸 샀는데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못 찾겠어서 조금 뜯어봤는데 안 봤어요, 아직. 자, 이제 뜯어볼게요. 자, 우선 과자가 있어요. 무슨 과자처럼. 자, 알고 보니 초콜릿이었어요. 한 입 먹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맛있는데 과자 같아요. 느낌이 뭐랄까 한 바삭바삭한 초콜릿? 이런 느낌이야. 네, 다 먹고 왔습니다. 그럼 이제 피규어를 볼 차례인데요. 피규어, 이 안에 피규어가 들어있나봐요. 한번 까볼게요. 어떻게 까지? 네, 이렇게 까봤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자, 이번엔 뭘까요? 퀴즈를 맞춰보세요. 여러분들은 뭘 것 같나요? 자, 이제 만들어 일시정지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설명서가 있었어요. 자, 이렇게 꼬리도 있나요? 아, 꼬리 여기 있네. 잠깐만요. 뭔가 없어진 것 같은데. 설명서를 보고 없어진 건지 이런 거 찾아볼게요. 없어진 거 없네요. 자, 그럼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 얼굴을 이렇게 끼워줍니다. 네, 이렇게 되셨으면요. 여기 놔두고 이제 꼬리를 끼울 텐데요. 꼬리가 참 너무 작네요. 손가락을. 자, 꼬리는 어디에다 하면요. 자, 여기 똥구멍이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에다 끼우면 이거 못 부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, 그럼 여기도 뚫렸을 것 같아요. 끼우러 갈게요. 아, 진짜 귀여워. 짱 귀엽지 않아요? 자, 감상해봅시다. 도도도도도도. 진짜 귀엽다. 500원보다 귀엽다. 안녕, 난 귀여운 500.